에, 이제 그만 과거에 매달리고 어, 그리고 나비의 눈으로 우리의 미래를 내다볼 때가 훨 지났다. 아, 이런 생각 안 듭니까? 나비의 눈으로 미래 예측자의 시선으로 오늘 우리를 새롭게 보는 그런 시점에 우리가 서 있는 거 아닌가 그렇게 보입니다. 그런데 너무 어제에 매달려 있어가지고 말이죠. 잔챙이에 우리가 노예가 돼 있다. 아, 이런 생각 들지 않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싸우더라도 좀 대전을 벌리지 말이야. 무슨 잔챙이 싸움을 이렇게 하는지 모르겠다. 그런 답답한 생각 들어요. 그죠? 음. 그래서 그렇게 한번 보는 겁니다. 뭐 보지 뭐, 뭐 옛날만 예언자 있었나? 뭐 그 예언자가 뭐 특별한 사람이었어? 쟤가 누구야? 쟤가 무언데 지가 무언데 저런 소리를 감히 해? 뭐 이런 사람들이 별것도 아닌 사람들이 나와가지고 어, 나름대로 자기의 시야로 내일을 내다보고, 응? 그렇게 그 나비 역할을 했다 그 말이야. 음. 그래서 뭐 그 시절에 그, 그런 사람들 말 제대로 귀 기울여 들어준 사람도 없어. 지금도 마찬가지겠지만 그러나 입에 담아보자 이렇게 생각이 들어서 이제 그쪽 방향으로 갔으면 좋겠다고 싶습니다. 자, 그러면 온 세계 인류가 그동안까지 이렇게 대결 구도로 싸워온 게 뭐냐? 그러면 어, 민주주의와 공산주의의 투쟁 구도였다 그 말이죠. 그렇잖아요. 그런데 그거 다 그 어, 공산주의의 그런 음, 평등주의 음, 이런 것들이 뭐 산업 어, 사회 그 민주주의라는 거 음, 이쪽에 말이죠. 어, 다 스물스물 들어와서 그렇게 해서 그냥 뭐 그쪽 그쪽 주장만 뭐 특별하게 그러는 거 아니야. 오히려 그쪽은 입으로만 그러고 현실적으로는 이 민주주의 쪽에 말이죠. 자본주의 쪽에서 더 민주화가 되고 공산화가 돼 있는 요소가 있단 말이요. 그러므로 제삼 시대로 지금 넘어간 지가 꽤 된다. 이렇게 봐야 되겠죠. 공산주의도 어, 옛날 그런 주의를 주창하기에는 좀 입장이 난처한 거죠. 왜? 뭐가 제대로 그대로 된 게 있어? 오히려 그것을 컨트롤했던 그 사상적인 정신적인 컨트롤 타워의 사람들은 다 끝났어. 왜냐하면 자기들의 그 주장과 주의를 음 이렇게 그 이어갈 만한 어떤 그런 액션을 보인 적도 없고 욕망의 노예가 되어 자기들이 욕하고 비난하고 때려부셔야 된다고 하던 거를 고스란히 자기들이 가지고 이게 작동을 했다 그 말입니다. 그러니까 그게 뭐 고치자 그러면 니들이나 고쳐 그런 소리 듣기 또 알맞은 거 아닙니까? 그러다 보니까 이제 다 무너지고 무너지고 그러다가 러시아가 마지막으로 지금 무너지고 있단 말이죠. 러시아 며칠이나 가겠어요? 그럼 러시아 후루룩 무너집니다. 별 수 없어요. 그 무너지는 소리가 막 요란하게 들리네. 어? 그러면 그 다음에 뭐가 남았어? 북한? 북한은 더 철저하게 무너질 수밖에 없지. 그럼 어떻게 무너지나? 거기다가 그냥 폭탄이라도 하나 떨어뜨릴까? 아니야. 그냥 수명을 다해서 노인네가 말이지. 다 수명을 다해서 이러고 누워가지고 그 그냥 마지막 숨을 헐떡거리는 것 같은 그런 형상 아닌가요? 자, 그러고 나면 뭐 어떻게 되겠어요? 남북이 통일이 되겠죠. 그래서 통일 시대가 온다. 이렇게 보는 거죠. 그 통일 시대가 올 것 같은 게 겁먹어가지고 어, 김정은이가 한 게 뭐냐면 어, 동해 쪽에 이렇게 동해바다 쪽에 있는 그 철도를 때려부시고 끊어버리고 그랬다 말이죠. 왜 그랬을까요? 장차 그것이 뜨게 될 테니까 그랬다. 이렇게 보여지지 않습니까? 나비의 시각으로, 미래 예측의 시각으로 걔들이 오늘날 보이고 있는 그 액션을 더듬어 보니 그런 생각 안 드느냐 그거죠. 그건 이제 재건하는 날이 올 거예요. 왜냐 그러면 음 지금까지 이제 한일 관계가 아주 옛날부터 한번 이렇게 한번 해서 좋은 관계를 맺어보자 한 것 중에 하나가 뭐냐 하면 음 해저 터널을 뚫어가지고 어 그래서 열차가 일본에서 한국으로 해저로, 영국에서 영국과 대륙 사이에 해저 터널이 있듯이 그렇게 해서 왔다 갔다 하듯이 말이야. 그렇게 한번 해보자 그러던 시절이 있잖아요, 옛날부터. 근데 하다가 못하고 못하고 그랬단 말이야. 왜 그 뭐 감정이 그냥 남아 있어서. 그런데 그게 이제 뭐 못할 게 뭐 있어? 어? 그러면 이제 그거 해저 터널 뚫는다. 그러면 뚫어가지고 와서 어떻게 되느냐? 그러면 가운데로 해가지고 이렇게 압록강을 건너가는 게 있고, 그 동쪽으로 그냥 동해안으로 해서 쭉 올라가 가지고 저 끄트머리로 올라가서 어, 응? 유라시아 대륙을 통과하여 말이야, 몽골을 통과하여 유럽으로 가는 길이 있고 그런 게 있겠죠. 그런 게 이제 뚫려서 없어졌던 동해선이 이제 또 뚫리게 될 거다. 아, 이렇게 보는 거죠. 음, 그거 이렇게 보면 어, 그런 그 음, 게 어, 아주 뭐야 후원하고 뻔하게 보이는 거 아니야. <laughs> 예. 그렇게 그렇게 된다 말이지. 그러면 그렇게 해서 어디로 가느냐? 그러면 중국이 말이야, 어, 확대를 하고 확장을 하고 싶은데 그 몽골 쪽은 하고는 별로 안 해. 왜 거긴 뭐 사막이고 그러니까 해봤자 짐덩어리만 된다. 아마 그래서 그러는 게 아니겠나 싶어요.
근데 그래서 거기도 이제 개방이 된다고 봐야 돼요. 언제까지 그렇게 개방이 안 된 채 있는 지역이 존재합니까? 지구 안에? 아니잖아요. 다 문 닫혔던 데도 열리고 그런 쪽으로 개방 쪽으로 가고 있단 말이야, 세계사가. 그러니까 그럴 테지. 그럼 몽골이 열려. 어, 열리면 그게 이제 남북이 통일이 돼서 이렇게 되면 한국과 남북이, 한국이 남북이 통일이 되면 몽골과의 관계가 아주 굉장히 속도 빠르게 변할 거라고 보는 거예요. 그렇게 돼서 유라시아 쪽하고 이렇게 또 음, 이 교통을 이제 뚫게 될 거다. 이렇게 보죠. 그러지 않겠어요? 그래서 일본, 한국, 몽골 그리고 유라시아, 아, 아, 유럽 쪽으로까지 쭉 유라시아 대륙까지 쭉 가는 이런 그 통로가 열리게 될 거다. 그런 음, 그 예측이 하나 있습니다. 아마 그렇게 될 거라고 봅니다. 음. 그렇게 되면 이제 뭐요? 어, 한국은 반도의 나라야. 그 섬의 나라하고 대륙의 나라하고 가운데 있단 말이야. 그러니까 그런 중간자적 역할을 아주 빛나게 하는 날이 우리에게 올 거다. 그 머지 않았다. 이렇게 보는 거죠. 이게 다 그냥 내일 아침에 일어나 보니까 이게 무슨 일이야? 동튼다 그랬더니 동튼이 아니라 아침이 와버렸네. 그럴 수 있게 속도 빠르게 간다 그런 말이죠. 우리에게는 오늘이라고 그러는 말이 그게 뭐냐면 미래예요. 오늘은 오날에서 왔어요. 오날은 올날에서 왔습니다. 그 올날은 미래입니다. 현재가 아니고. 그러니까 지금 현재라는 건 끊임없이 사라져 지나가 버리고 미래가 끊임없이 다가오는데 거기에 미래를 지칭하는 단어가 올날이야. 올날, 미래의 올날. 올날이 오날이 되고 오날이 오늘이 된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현재라고 그러는 걸 미래로, 미래를 앞당겨서 하는 그런 언어적인 구도까지 있단 말이야. 그러니까 이게 정신적인 그런 구도가 그렇게 생긴 사람들 아닌가요? 그래서 이게 반도적인 입장에서 중간자적 역할을 해서 그렇게 새롭게 새 시대를 열어가는데 결정적인 변화가 속도 빠르게 일어날 거다. 그렇게 보는 거죠. 그러면 북한 사이에 지금 정신 구도가 공산주의 구도였지 않습니까? 그런데 거기가 이제 싹 뒤집어지는 거예요. 어떻게 뒤집어지느냐? 뒤집어지는 데 있어서 한국의 남쪽의 기독교가 엄청난 역할을 하게 될 거다. 이렇게 예견이 됩니다. 왜 그 사람들 내면 속에 음 뭐 하나님이 안 계셔. 그런데 김일성이가 있어. 김일성이가 하나님이야. 김일성 시대만 해도 지금하고는 달라. 김일성이가 아주 백성을 위하여 희생을 다하는 그런 신처럼 여겨졌어. 그런 구도였는데 그게 날아가 버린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게 뭐야? 그래서 날아갈 정도가 아니고 오히려 그냥 그 백성을 잡아먹고 말이야. 음? 뭐, 뭐, 뭐로 아는 이런 녀석이 나와가지고 난리를 친 거야. 그, 그게 날아가 버려. 그러면 텅 빈 정신적 차원에서 텅 빈 공허가 그들에게 오지 않겠어요?
그래서 지금 북한에서 남쪽으로 오는 이 넘어오는 사람들 중에 기독교인이 그냥 구십구 점 구구 퍼센트예요. 음, 그, 이, 그래서 그런 어떤 기독교의 부흥성장 시대, 대한민국의 그것이 북한에서 속도 빠르게 진행된다. 그렇게 보는 거죠. 그 기독교가 부흥성장을 못한 나라 중에 하나가 몽골이야 또. 어, 그 중국이 꼭대기고 거기가 그냥 산속이고 문화적인 거 이런 게 특징이 음? 아주 다르잖아. 그러니까 그랬는데 거기도 이제 그것이 그리 번져가면서 속도 빠르게 기독교의 부흥성장 시대가 그쪽에도 온다. 이렇게 보죠. 그렇게 보면 그것이 유럽으로 간다 말이지. 그럼 유럽이라는 건 그런 쪽에서 우리보다 앞장선 나라가 아니냐? 아니야. 걔들을 뭐 오히려 그 임마누엘 개념이 아니야. 그 선진적인 그런 개념이 못 돼. 우리만큼도 못 돼. 그 거기까지도 그렇게 돼서 한때 이렇게 부흥성장 시대를 우리가 맛봤는데 그런 것이 굉장히 확대 재생산이 되어가는 그런 경우를 이제 맞게 될 거다. 그렇게 보면서 정신적인 영적 차원에까지 문화적인 차원에까지 이것이 공, 막 넓어질 거다. 그, 그래서 그 동남아 사람들이 지금 한국에 무지무지 몰려 들어오고 있다 말이지. 그래서 이게 뭐요? 한국 사람보다 얘들이 더 많아지는 거 아니야? 한국 사람은 애기도 안 낳고 그러는데 말이야. 걔들은 안 그래. 그럼 어떻게 되겠어? 그 세상이 말이지. 그 인구가 이리저리 막 몰려다녀. 한국에도 외국인이 막 무지무지 들어와. 그렇게 해서 사람이 막 섞여서 외국인 뭐 내국인 그런 벽이 허물어지게 될 지금 지고 있는 중이라 말이지. 그럼 그렇게 되는 게 가다가 그만두나? 안 그럴 테지. 그게 확대돼서 이제 융합이 되는 시대로 새 시대가 이제 굴러가지 않겠느냐. 그렇게 보는 거죠. 그런 일이 그냥 무지무지 속도 빠르게 진행이 될 거라고 본다. 그런 말입니다. 한일 관계, 한중 관계 이런 게 이제 새롭게 되겠죠. 그러면 저 태평양 건너 미국하고는 그 관, 손절을 하나? 그것도 안, 그렇게는 안 되지 않겠어? 그래서 한미일에다가 말이죠. 한중일에다가 한중몽계 관계 뭐 이런 거로다가 막 그 어떤 그 융합의 시대로 막 속도 빠르게 변할 거다. 그렇게 본단 말이죠. 그렇게 보는 그 이유가 뭐 있어요? 그럼 예, 있어요. 뭐냐 그러면 한국이 그렇게 되는 새 시대가 오는 게 싫은 사람들이 있어. 지금까지 해먹던 걸 그냥 계속 좀 해먹어야 되겠는데 이게 다 무너지면 우리가 뭐야 신세가. 이런 것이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속에서 아주 그냥 약이 올라가지고 작동을 하는 세력이 있다 그 말이야. 그런 세력은 그렇게 될까 봐 무서운 거예요. 그래가지고 그냥 난리를 치고 지금 이게 잔챙이들이 쌈박질을 하고 있잖아요. 그 지금 쌈박질하는 사람이 무슨 대망을 품은 게 있어? 미래 감각이 있어? 미래 지향이 있어? 미래 희망이 있어? 뭐가 있어? 아무것도 없잖아. 그런데 현실 문제에 오히려 지나간 문제를 가지고 현실을 따지면서 그 쌈박질을 하는 거 아니야? 그 구도가 그렇지 않아요? 안 그래? <laughs> 아이고 참 눈도 참 희한하네.
그렇다 말이야. 어. 그러니까 그런 거로 봐서 곧 무너질 것들을 앞에 놓고 그냥 그게 무너질까 봐 그냥 애가 달아가지고 이러는 게 오늘의 한국의 정치사, 문화사 이런 게 아닌가 이렇게 딱 보이지 않아요? 예, 그 나비 눈으로 보면 그럴 거라고 보는데 미래를 예측해 보는 그런 시각으로 오늘을 보는 그런 거 우리가 아주 아유, 막 그냥 붐을 일으켜야 된다. 지금 그렇게 해서 옆에서 싸우거나 말거나 또한 미래지향적인 쪽에서 그 새로운 시대를 미래를 내다보며 그렇게 미래 예측을 하고 나비의 그런 음, 예언자적 그런 그 시각으로 오늘을 미래를 내다보는 이런 게 한쪽에서 막 또 그냥 막 붐을 일으키고 일어나야 되는 거지. 그러면 스물스물 사라질 건 사라지고 또 새로 나올 것이 새로 나와서 동쪽에 먼동이 트고 새벽이 오고 그리고 해가 뜨고 어 그렇게 대낮이 되고 이렇게 할 거 아니야? 그렇게 될 거라고 본다 그런 말이에요. 이것이 큰 역사적 흐름이다. 우리의 미래를 바라볼 때 그렇다. 이렇게 보이는데 어떠세요? <laughs> 무슨 헛소리를 하느냐 싶습니까? 처음에 할 땐 다 헛소리였어요. 그래서 뭐 어떤 이런 미래 얘기를 하면 <laughs> 지혜가 지금 정신 나간 소리 하고 있네. 들 그렇게들 생각했지 뭐. 그 지금 그렇게 터닝 포인트 확 뒤집어질 때 와 있다. 그런 말이야. 예? 아이고 일본하고 이제 이런 소리 나온다니까 그러네. 해저 터널 뚫자. 그러면 그게 한국까지 그거 오는데 그게 뭐 그렇게 대단히 필요해. 이렇게 쭉 해서 세계화로 가는 데 있어서 그것이 하나의 동인이 돼요. 동인. 이 모티브가 될 수 있겠다. 이렇게 보는 거죠. 우리는 너무 오늘에 매달려 있지 말아요. 매달려 까짓 거. 왜? 매달려 봤자 얼마 못 가서 다 소멸되고 끝난다니까 그러네. 그리고 미래지향적으로 방향선회를 속도 빠르게 하게 될 겁니다. 그렇게 안 보입니까? 새 시대를 기대하며 희망 가운데 내일을 열어갑시다. 감사합니다.